토토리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비토리TV 비토리입니다. 영상을 만들고 있는 지금 밖에서는 눈이 내리고 있네요. 군인들은 지옥 시작인 것 같습니다. 산타 랠리를 기대하며 오늘을 살아가는 코인러 여러분, 이번에 알아볼 것은 코인원의 위바이 토큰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위바이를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전에 의미가 없을 수도 있겠지만 차트에 작도를 해봤는데요. 토토리 형님들도 아시다시피 코인원 차트에 작도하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멍청한 희망회로를 굴리는 행동입니다. 사실 유동성 공급자가 따로 있는지는 몰라도 위바이 코인의 차트는 매우 안정적이며 이상적인데요. 운전자가 있다면 노련한 고인물임을 알 수 있습니다. 6시간봉 차트로 봤을 때 상승이 시작되기 전 찍은 저점부터 최고점 2.2만원까지 상승 채널이 형성되었는데요. 해당 상승 채널의 폭을 결정짓는 두 번째 저점이 12,800원으로 이제 막 정해진 상황입니다. 차트에 대한 분석 이야기는 영상 뒷부분에서 다시 하고 위바이 코인이 뭐하는 코인인지부터 알아보면서 펀더멘탈과 백서, 수익구조, 토큰 economics까지 더 나아가 지속 가능한지 여부에 대한 저의 생각도 나눠보겠습니다. 참고로 코인원에서는 볼 수 있는 호가창이 제한적인데요. 이번에는 제가 API를 활용해서 만든 order book을 같이 보면서 현 시점에 위바이 매매가 얼마나 위험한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위바이는 클레이튼 기반의 블록체인입니다. 위바이 토큰은 위바이의 거버넌스 토큰인데요. 거버넌스 토큰의 역할이 늘 그렇듯 사용자는 staking을 통해 투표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바이는 NFT를 활용하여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종합 서비스 플랫폼인데요. 제공하는 서비스 중에 대표적으로는 WeRent가 있습니다. WeRent는 위바이에서 지원하는 NFT 대여 서비스입니다. 특이하면서도 참신한 서비스인 것은 틀림없습니다. 단어 그대로 사용자들은 WeRent를 통해 NFT를 빌려주고 빌릴 수 있으며 그 가운데서 수익을 창조할 수 있습니다. 대략적인 메커니즘도 소개해볼까 하는데요. 워낙 평범하기도 해서 그냥 결론 부분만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결국 임대비용과 담보물이 합산된 총 비용을 smart contract로 전송하고 NFT를 대여할 수 있는데요. 이 과정에서 smart contract를 이용하는 만큼 전송된 비용은 계약에 따라 대여 기간 동안 묶이게 됩니다. 묶이면서도 현실적인 부분이 있는데요. 당연하게도 차입자가 대여 기간 안에 NFT를 반납하면 차입자는 지불했던 담보물을 다시 돌려받게 되지만 대여 기간 안에 NFT를 반납하지 못한다면 임대 비용과 담보물 모두 대여자에게 전달됩니다. 저는 WeRent의 문제점이 두 가지 정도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첫 번째는 담보물의 가치와 반납 여부입니다. 토토리 형님들의 대여자라면 NFT를 대여해줬을 때 100만원짜리 NFT라면 담보물을 어느 정도로 받겠습니까? 자, 여기서 문제입니다. 차입자는 대여기간에 따라 설정된 임대비용과 담보물이 합산된 총비용을 smart contract로 전송해야 합니다. 파는 것이 아니라 대여이므로 총비용은 대여자와 대여기관에서 정하겠지만요.
만약 대여를 해줬는데 NFT의 가치 상승이 이뤄져 차입자가 반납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실제로 백서에 나와 있는 리스크 사항입니다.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인데요. NFT의 가격이 내려갔을 때 대여기관에서는 빠르게 대여해준 NFT들을 회수하여 제때 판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조차 차입자는 구매가 아니라 임대임으로 가격이 내려갔어? 그럼 반납해야지. 개꿀. 가격이 올라갔어? 그럼 내가 먹어야지. 개꿀. 이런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세부적으로 경우의 수를 나누어 각각의 베네핏과 리스크를 따지고 들어간다면 더 다양한 상황이 연출되는데요. 더 궁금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토리월드에 오셔서 물어봐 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첫 번째 문제에서 확장되는 부분인데요. 대여를 해주는 대여 기간 동안은 대여자 입장에서 봤을 때 lock-up과 유사하게 NFT가 내 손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만약 유사한 NFT들을 대거 대여한 후 NFT에 덤핑을 시키거나 펌핑을 시킨다면 어떨까요? 적은 비용으로 많은 물량을 확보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겁니다. 두 번째 문제의 경우는 기관급 대여자한테 리스크가 크겠죠? NFT 작업팀에서 개미들의 물량을 가져와 할 수도 있고요. 자, 이제 차트를 한번 살펴봅시다. 5,450원부터 시작된 상승은 최고가 22,000원을 찍고 두 번째 저점인 12,800원까지 상승 채널을 형성했는데요. 세 번째 저점인 14,000원까지 강하게 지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의문이 생기지 않나요? 왜 긴 꼬리를 만들며 14,000원을 찍었을까요? 높은 확률로 이때 매수 호가창이 쭉 비어 있었을 겁니다. 현재는 16,600원의 매수가 깔려 있는데요. 만약 1,000만원 단위의 물량을 던질 거면 여기다가 던져야 하므로 16,600원 위에서 매수한 사람들은 손실 구간입니다. 차트는 정말 이쁘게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18,000원 구간은 0.236 되돌림 구간으로 매우 강력한 저항이자 지지 구간입니다. 되돌림 없이 한 번에 저점을 찍었기 때문에 올라갈 때는 각 구간을 찍으며 저항을 받는 듯한 차트를 그릴 텐데요. 이런 차트들의 패턴은 높은 확률로 전고점인 22,000원까지 도달한 후 횡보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후 횡보를 하다가 겁주기가 나온 후 돌파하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그 다음은 날아가는 차트가 나올 수 있습니다. 물론 패턴상 예측이라 무조건은 아닌데요. 제가 매수를 권장하지 않는 데에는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 호가창이 비어 있습니다. 지금도 5만원 이하의 오더를 제외시켜 놓고 보면 매수는 16,600원의 누적으로 2,850만원가량 쌓여있고 매도는 19,100원의 누적으로 2,070만원가량 쌓여있습니다. 즉 소액이 아니라면 매도할 때는 16,600원, 매수할 때는 19,100원의 주문을 걸어야 한다는 것이죠. 두 갭 차이는 약 15% 정도입니다. 매매를 하고 싶다면 50만원 이하의 소액을 권장합니다. 개인적으로 위바이 토큰의 수익 구조가 지속 가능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토토리 형누님이라면 새로운 NFT 서비스가 등장하지 않는 이상 비즈니스 모델의 문제점들이 해결되기 어렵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판단은 토토리 형님들의 몫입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